찬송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제 눈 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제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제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제 눈같이 희겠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주 안에서 후대들을 기억하고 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은혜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음 속에서 우리가 먼저 힘을 얻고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후대들을 잘 양육하고 지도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부터 오 절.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녀는 여호와의 기업이다. 어, 시편 백이십칠 편 어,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면서 어, 여인들에게 했던 소리가 뭐냐면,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를 위해서 울라 하는 것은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다 멸망당하니까. 그래서 이것은 바로 자녀의 뭘 울냐? 이게 앞으로 닥칠 미래거든요. 미래에 닥칠 문제들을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 내 자녀라고 생각하는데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 자녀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죠. 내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이 자녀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기업이라. 오늘 그랬어요. 오늘 여호와의 기업이 기업이라는 것은 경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미래를 계획하고 이러면서 함께 이제 소통이 되어질 때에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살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처럼 미래를 살리는 겁니다.
자녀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세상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제대로 우리가 양육하고 지도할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는, 이것은 바로 자꾸 내 인본주의 쓰면 안 돼요. 우리 자꾸 인본주의 쓰거든요. 주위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아이들 전부 다 여기저기 학원 보내니까 뒤떨어질세라 그냥 무조건 학원 보내고 그렇게 하거든요. 내 생각대로 해요. 내 중심으로 내 기준으로 자녀들을 자꾸 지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부모가 원하는 곳으로 아이들을 보내려고 해요. 학교도 그러고 미래 장래일도 앞으로 네가 뭐가 되라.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가 행복한 거 하라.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라. 자녀들이 하고 싶은 거 해야 되죠. 달란트가 다른데 전부 다. 그래서 인본주의 쓰지 말아라 하는 얘기고, 또 뭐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성을 우선으로 해야 되는데 영성을 우선으로 하지 않아요. 세상 교육이 우선이고 세상 방법이 우선이지요. 하나님의 방법 따르지 않아요. 그게 문제단 말입니다. 아이들은 인본주의 쓰지 말라는 얘기는 이것은 뭐냐? 내 생각 영성을 우선으로 하라. 그리고 내 생각, 이거 이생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세상 방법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항상 뭐냐, 우리는 자녀들은 입술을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뒷모습을 보고 자녀들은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본을 보여라. 두 번째, 그러면 우리 자녀에게 인격을 상처 주지 말고 인격을 존중하라. 그래서 자녀는 다 보고 있어요. 뒷모습을, 부모의 뒷모습을 봅니다. 이걸 보고 자녀들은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은 항상 뭐냐, 이 말과 자녀들 앞에 행동, 이게 다 조심해야 돼요. 왜? 자녀들은 보고 배우니까. 그래서 자녀는 부모를 닮아가는 겁니다. 부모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는? 부모는 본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상처 주지 말고 인격을 존중하고, 그러면서 뭐냐, 정말 좋은 시간을 가져라 이거예요. 함께하는 시간.
이 시간을 가져라. 그래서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라 이거예요. 자녀들과. 대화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주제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는 우리가 의도대로 만들 필요가 있어요. 자녀들하고. 깊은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뭐냐? 영성의 시간도 갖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소통. 뭐 이거는 뭐 자세히 안 해도 뭐 우리가 잘 알아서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은 이것 가지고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들이 돼요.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우리 자녀들을 이제 미리 미래 중직자로 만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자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어디를 가든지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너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는 세상의 빛이라 하는 얘기는 뭐예요? 영향을 주라는 거거든요. 죽어가고 있는 현장을 살리는 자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빛으로 어둠에 빠진 사람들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소금으로 썩어가고 부패하는 것 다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목적은 뭐냐? 세계복음화입니다. 이거를 위해서 헌신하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의미입니다. 모든 민족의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그제야 꽃이 끝이 오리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니 여호와의 기업으로 잘 경영하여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후대들로 잘 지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쓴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